저번에 다 봤으니까 내용물 전부 건너뛰고 특지만 까도록 하겠다. 가이드 빼버리고. 아이 참 이게 퀄리티가 좋긴 좋아, 다른 것보다. 이거 두 개. 그리고 이거 여섯 개. 일단 제일 인기 없는 팩부터. 이때만 해도 이렇게 포장이 되게 널널했는데 요즘에 왜 이렇게 빡빡하게 나오는지 모르겠어. 공정이 바뀐 건지. 카드 마감이.
호. 표지 친구가 나왔죠? VMAX는 아니지만. 비비드 볼티지. 내가 진짜 이거 그냥 진작 낱장을 하고 이거 사지 말걸. 너무 돈을 많이 썼어. 이 코드 카드가 색깔이 어떤 거였더라? 종류 나오는 게? 카드 마감이 뭐지? 잘못 보는 건가? <laughs> 핫. 평범하고. 오, 나 이 카드 좀 좋아함. 되게 예뻐 이거. 홀로 홀로 잠만보. 카드들은 그대로 팩에다가 다시 넣겠다. 자, 메인 메뉴 이걸로 넘어간다. 어? 허? 좀 뒤 휘어있다 이거. 이거 좀 그래. 그럼 한 장 넘기고. 서핑 피카츄, 레시람. 하하, 구린 팩이라 다행이다. 왜 이렇게 휘어있는 거야? 상자 안에 넣어놔서 그런가? 다 휘었나 이거 설마? 야, 씨, 이거 조금씩 다 휘어있는 것 같은데? 좀 그런데 이거?
하하, 너무하네. 아, 이게 쎄한데? 영 좋지 않은데? 아주 불안한데? 허허, VMAX. 허, 이상의 꽃. 괜찮았어, 이번 팩. 네, 항상 이 딱지 열 때 계속 까먹는 거 있죠? 이거 사실 딱지 다 독립시행인데 자꾸 연관된 것 같은 느낌 자꾸 지울 수가 없죠. <laughs> 뭐 나왔을까? 아니, 새해. 진짜 미국판 이거 너무 매워. 맛이 너무 매워. <laughs> 진짜 이 생와사비 갈은 것보다 더 맵다 이거. 이상의 꽃. 이상의 꽃이면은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은데 부족해. 그거 보려고 이거 뽑는 거 아니잖아. <laughs> 서핑 피카츄. 네, 오, 오, 레시람. 야, 근데 이거, 자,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너무 반짝거려서 뭐가 보이질 않는다. 이렇게 해야 좀 보이네. 이거 근데 그렇게 안 비쌌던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것도 애치구나. 그냥 반짝인 줄.
마지막. 벌써 마지막이야. 뭐 좋은 거 뜬 거 같지도 않은데. 생각해보니까 피카츄 얘기하니까 생각나는데, 피카츄, 똥카츄가 하나도 안 떴네. 아, 똥카츄 떴네. <laughs> 마지막! 마지막! 아, 씨. 너무하다. 진짜 아주 아주 너무하다, 이거. 왜 근데 굳이 따지자면은 나쁘지 않았어. 그냥 평타 친 것 같은데 이게 5만 원이면은 진짜 이게 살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아. 이게 5만 원이 아니지 사실. 저번에 거에서 리자몽 나왔으니까. 리자몽 나왔던가? 아무튼 저번에 거 합쳐서 5만 원이니까 2만 5천 원에 이 정도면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 한번 가격 볼까? 어, 얼마일까? 뭐, 가격 4달러, 4달러, 5달러? 레시라무 어떨까? 레시라무가 이것도 4달러. 그러면 저거 아까 얼마야? 루시프 V. 이게 CSR이 나와버려서 일반 V 카드가 가치가 엄청 떨어진 것 같던데 보니까. 그래. 1달러. 조금 조금 그렇다. <laughs> 오케이, 방송 여기까지.